여러분, 어제 교회에서 일어나는 마땅한 일 세 가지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찬양. 두 번째, 기도. 세 번째, 약속한 것을 지키는 것. 음. 그리고 그 세 가지가 되었을 때 그 다음 따라오는 게 있어요. 뭐가 따라올까요? 은혜가 따라옵니다. 복이 따라옵니다. 할렐루야죠. 근데 그렇지 않아. 딱 그 다음에 따라와야 할 게 있어. 은혜와 복 사이에 바로 그 직전에 따라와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찬양해요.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나고 지키고자 해요. 그러면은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어요. 바로 회개예요. 회개. 아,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움직이면서 와, 내가 왜 그렇게 살지 못했지? 와, 내가 왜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생각은 내 생각일까요? 아니면 하나님 주시는 생각일까요? 하나님 주신 생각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을 주셔요. 깨닫게 하셔요. 그러니까는 와, 내가 지금 잘못 갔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이어져요? 회개로 이어지는 거예요. 회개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쫙 임해가지고 말씀이 임하면 당연하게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음. 내가 잘못 살았다고, 어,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느냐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문제냐면 내가 왜 하나님을 잊고 살았지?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하고 우선순위를 놓고 살았지? 왜 내가 내 생각대로 살았지? 이, 이런 마음이 먼저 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일본으로 두지 않고 살아온 것이 마음에 가장 큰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회가 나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는 거예요. 그 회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이, 이 이야기예요. 아이들하고 친구들하고 놀이터에서 뭐 학교 끝나고 놀면은 어, 술래잡기 같은 놀이를 해요. 그런데 그 놀이 중에 하나가 이 술래는 지 가방을 메고 우리를 잡아야 돼. 근데 가방이 이 모범생일수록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어, 모범생일수록 무거워. 그냥 <laughs> 그냥 학교를 놀러 다니는지 밥 먹으러 다니는지 모르는 친구들은 가방에 뭐 공책 하나, 뭐 연필 하나 있으면 끝인데, 음, 모범생들은 수업 그 교과서를 다 들고 다녀. 어, 가방이 무거워. 근데 모범생은 순례를 한 번 하면 언제까지 해요? 끝까지 하는 거야. 왜? 가방이 무거워서 못 따라잡는 거야. 못 따라잡는 거야. 가방이 무거운 건 이겨낼 수가 없는 거지. 그런데 우리 인생도 그래요. 죄의 짐을 무겁게 지고 있는 인생은요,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일 등이 안 돼. 음, 항상 그 매, 무게에 짓눌려 사는 거예요. 죄의 무게에 짓눌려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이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요. 어떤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 되냐면은, 죄가 나를 누르고 있는지, 그 죄가 나를 눌러서 내가 지금 가야 할 방향으로 지금 열심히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게 누르고 있는지, 내가 눌려 있지 않은지를 스스로 자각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인, 신앙인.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져야 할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그 죄짐으로부터 자유롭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우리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직접 가까이 갈 수 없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 때에 죄의 짐이 다 벗겨지는 거예요. 왜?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고, 그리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온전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때문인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죄의 짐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죽을 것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신앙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렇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한마디를 하고도 밤새 끙끙 앓으면서 잠 못 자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랬지? 그러면서. 그런데 사람을 죽여놓고도요, 두 발 뻗고 잘, 잘 자는 사람도 있어요. 어? 왜?
무엇이 문제일까요? 여러분, 거짓말하는 게 큰 죄입니까? 살인한 게 큰 죄입니까? 어, 살인하는 게 훨씬 큰 죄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 작은 응? 사소한 죄를 짓고도 그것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큰 죄를 저질러도 아주 뻔뻔해. 아주 뻔뻔해. 나라를 팔아먹어도 뻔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이완용 같은. 어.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 스스로는 어떻게 느끼는 거예요? 음? 죄짐에 눌려있는 사람에게는요, 십자가가 그렇게 귀중한 거예요. 왜? 나를 누르고 있는 그 죄의 짐을 십자가가 해결해 주었으니까. 얼마나 그 십자가보다 더 귀한 게 없는 거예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찬양의 그 고백이 진실을 담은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죄에 대해 무감각한 사람은요, 그러지 않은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아무리 주님의 십자가를 이야기를 해도 감흥이 없어, 감흥이 없어. 왜? 나는 별로 죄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음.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쳤더라 그러잖아요. 그 말의 의미는요, 죄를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주님의 십자가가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어, 자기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음? 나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잖아요. 율법의 의로는 내가 흠이 없는 사람이야. 그런데 스스로 뭐라고 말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에, 예? 나를 건져주랴. 그러잖아요. 아무런 율법의 흠으로는 흠잡을 데 없는 그 사람도 스스로 깊이 내면을 보니까는 너무나도 추악한 죄가 숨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주님의 십자가가 너무나도 위대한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었다 고백하잖아요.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합니다. 음, 죄가 깨달아져요. 내가 왜 그랬을까? 어, 후회하기도 하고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음, 그러면서 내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기회를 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죄가, 죄를 그냥 그대로 두면 우리 인생에 독이 되는 거예요. 독. 어? 그래가지고 죽음의 길로 갑니다. 하지만 그 죄를 회개로 바꾸면 복이 되는 거예요. 복이 되는 거예요. 가룟 유다, 베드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더 나쁜 놈이에요?
유다는요, 그냥 자리만 내줬을 뿐이에요. 예수님 잡아가라고 잠깐 비껴줬을 뿐이야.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잖아요. 응? 근데도 불구하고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가룟 유다는요, 어, 후회해요. 후회. 어, 자신의 죄에 대해서 후회를 해요. 그리고 나서 목매달아 죽어버려요. 어, 끝이, 끝이 처참하죠. 죄를 그대로 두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됩니까? 응? 달, 닭이 우는 소리에 회개하잖아요. 가지고 있던 그 죄를 회개로 바꾸니까는 그가 교회의 수장이 되잖아요. 리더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죄는 그냥 그대로 놔두면요, 우리 인생에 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회개하면 복이 되는 거예요. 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삼 절에서는 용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왜 용서에 대해서 말합니까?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용서하시고 그를 부르시고 그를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가 임하는 거예요? 복이 임하는 거예요. 복이 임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회개는요, 복으로 가는 지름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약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잡는 거예요. 음. 우리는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거야. 음. 그러면 그것이 복이 되니까. 음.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있기를 바랍니다. 음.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잡는 거예요. 실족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복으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 부르시는 이유가 뭐겠어요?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어, 가까이만 있어도 여러분, 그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아십니까? 어, 좋은 친구, 부자 친구를 옆에 잘 사귀기만 해도 어, 공짜밥 얻어먹는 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부자 친구가 없나 봐. 어떻게? <laughs> 어, 부자 친구 옆에 잘 사귀기만 해도 공짜밥 얻어먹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옆에 가까이 계시니 얼마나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임하겠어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시는 것은요, 우리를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 회개케 하시는 거예요. 음, 너 돌이켜. 너 돌이켜서 나에게로 와. 어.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복되게 하시고 그의 육신도 복되게 하시고 그의 기업도 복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요, 원칙이 있어요. 법칙이 있어요. 세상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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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고 하나님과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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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는 거예요. 어. 옛날에는 친구들 만나는 게 너무나도 신나고 즐거웠어. 어, 뭐 금요일이 되면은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그 불타는 금요일이 꺼지지를 않아. 어, 매 금요일마다 꺼지지를 않네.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서 뭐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기는커녕 다른 거를 놓고 위하여 위하여 한단 말이야. 어? 세상 친구들 만나가지고. 응? 그랬는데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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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친구들이 하나씩 둘씩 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의 친구들이 생기는 거예요. 응? 세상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응? 어제 당연한 일 뭐라고 그랬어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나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친구들 만나가지고 찬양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라 그럴까? 제가 장담하기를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저놈이 미쳤다고. <laughs> 들을 거예요. 음. 그런데 교회 다니면서 예수에 미쳤다는 이야기는 한 번 이상은 들어봐야 돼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음. 세상 사람 똑같이 하고 교회에서는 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둘 중에 하나예요. 세상 사람들과 가까우면 이미 하나님과 멀어져 있어요. 세상 사람들로 사, 세상의 문화와 멀어지고 멀어질수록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게 법칙이에요, 법칙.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요, 세상과 멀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잠깐 받으셔도 돼요. 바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음. 나도 전화 오면 받을 거예요. 오늘 지금 전화가 몇 통이 왔는데 놓쳤어. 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가까이 하고 싶으신 거예요. 가까이. 음. 왜 가까이 하기를 원하실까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야. 음. 여러분, 자녀들 어, 이렇게 결혼시켜가지고 다 떠나보내면은 마음이 허전하잖아요. 어, 왜 허전할까? 음. 물론 이제 자녀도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어, 그의 삶이 있으니까. 근데 부모 마음은 이상하게 허전한 거야. 근데 명절이라고 자녀들이 가끔 한 번씩 일 년에 한두 번씩 오면은 그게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기쁩니까? 음, 왜 그래요? 자녀를 향한 사랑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가까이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음, 가까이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가까이 하는 과정이 바로 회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회개할수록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친밀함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고백 한 번쯤 해봐야 돼요. 하나님이 너무 좋아 죽겠어. 아, 죽지는 마시고. <laughs> 너무 좋아. 하나님이 너무 좋아. 하나님 너무, 우리 예수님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지. 이해할 수 없는 거 우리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 친밀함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돼. 음. 그게 뭐 다른 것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가지고 뭐 물질이 많아져서 행복해지는 거 아니에요. 어? 내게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행복이 되는 거예요. 존재 자체만으로도. 음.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기도를 할 때에는 여러분 꼭 간절히 기도하셔요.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냐면 회개해야 할 것들을 생각나게 해달라고. 왜냐하면 우리 모르거든. 어? 난 몰라. 잘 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야지만이 겨우 깨달을 수 있는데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말씀도 잘 못 들었어. 몰라, 몰라. 하나님 깨닫게 해주셔야 회개도 되는 거예요. 응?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응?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회개시키기 위해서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